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.
네, 사람들마다 이제 꿈을 꾸는 게 같을 수도 있잖아요. 네, 뭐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같은 돼지 꿈을 꿨는데 어떤 사람은 대박이 나고 어떤 사람은 뭐 그냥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을 텐데, 그렇게 같은 꿈을 꿨는데 결과가 다른 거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?
그 이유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제 굳이 지금 이제 질문을 받자마자 드는 생각은 꿈하고 이상, 현실하고는 또 너무 그렇게 매치시키면 안 되죠. 같은 돼지 꿈을 꿨다고 해서 뭐 다 돈 들어오나요? 돼지 꿈은 이제 좋은 꿈이라고 보거든요. 재물꿈 뭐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, 돼지 꿈 꿨다고 해서 다 누구나 좋은 일이 생긴다고 볼 수는 없어요. 안 생기는 사람도 있고 또 이제 뭐 좋은 일이 생기는 사람들도 있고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그 꿈이라는 것은 그냥 참고만 하고 그렇게 해야지 되는 거지, 그 꿈 꿨다고 해서 꼭 그런 좋은 일이 일어나겠다 단정을 내려버리면은 그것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그 꿈하고는 또 상관없이 연관없이 아무 꿈도 안 꿨는데 일이 잘 풀리는 사람, 좋은 일이 생기는 사람, 아무 꿈 꾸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원하던 뭐 사법고시를 합격했다든지 뭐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거든요. 아, 이 사람은 꿈도 안 꿨는데 좋은 일이 일어났네? 모든 게 꿈 꿨다고 현실도 다 일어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, 설명은. 근데 어떤 사람은 또 꿈도 꾸지도 않았는데 뭔가 좋은 일이 생기고, 뭐 원하던 좋은 학교에 가고, 진짜 좋은 만나고 싶어 하는 사람을 동경하고 이렇게 바라보기만 했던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좀 교제까지 이렇게 발전이 되기도 하고 이런 일이 생겼어. 근데 꿈 꿔서 생긴 건 아니잖아요. 꿈 안 꿔도 일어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꿈하고 연관을 짓자면은 아무튼 그거는 그냥 참고용이기 때문에 누구한테는 좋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 누구한테는 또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고, 꿈을 너무 그렇게 현실에 빗대어서 맞추려고 하지 마라. 그냥 참고만 하는 게 좋다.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그러니까 내가 돼지 꿈을 꿨다고 무조건 대박 나는 것도 아니고, 예, 뭐 개꿈을 꿨다고 무조건 뭐 좀 쪽박이 나는 것도 아니고, 예, 꿈은 말 그대로 참고용이군 너무 맹신은 하지 마라.
그렇죠. 예. 그렇죠. 예. 그렇죠.
네.
예.
그럼 혹시 그런 꿈을 꿨을 때 좀 제가 잘 되는 타이밍 같은 것도 있을까요?
있죠.
음,
다 좋은 꿈 자주 꾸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
근데 이제 좋은 꿈을 여러 번 꿔도 어떨 때는 좋은 일이 생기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아무 일 없이 넘어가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꿈은 약간 이게 4차원에서 약간 좀 이 생각, 영적인 세상에서 그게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현실하고 딱딱 안 맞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근데 이제 그 꿈이 좋은 꿈 꿨다고 해서 현실로 바로바로 즉각 즉각 정확하게 딱딱 뭐든지 일어나지는 않더라고요. 그게 일어날 수는 없는 거고, 그냥 좋은 꿈 꿨으면 아, 좋은 일이 있을라나 보다 하고 그 정도만 참고하시고, 흉몽, 안 좋은 꿈, 찝찝한 꿈을 꾸면 아, 조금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겠구나, 조금 좀 행동이나 말 같은 거 조심하고 어디 멀리 가는 거 조금 피해야 되겠다라든지 요 정도 이렇게 살짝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좋은 꿈을 꿨다고 너무 기대하지도 말고 또 안 좋은 꿈을 꿨을 때는 혹시 모르니까 그냥 조금 조심하면서 넘어가면은 좋은 일이 생기면 진짜 좋은 거고, 뭐 안 좋은 일이 안 생기면은 그것 또한 좋은 거고.
그렇죠.
네, 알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왜 난 돼지 꿈을 꿨는데 좋은 일이 안 일어나지? 이거 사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너무 그 꿈을 맹신하지 마시고 그냥 본인이 살아가는 대로 노력하시다 보면은 언젠가 좋은 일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